생채식을 하면 수명이 6년이나 늘어난다고? 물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육식에 익숙한 우리나라 사람들이 갑자기 완전히 채식으로 전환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진적인 접근법을 추천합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완전 채식 식단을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점차 채식 식단의 비중을 높여나가는 거죠. 처음엔 어색할 수 있지만 건강과 지구 환경을 위해 노력한다는 뿌듯함이 있을 거예요. 또한 맛있는 채식 요리를 즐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채식 생활에 적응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재미있는 사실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채식 식단에는 다양한 맛과 질감이 있어 육식에 비해 오히려 더 풍부한 미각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버섯이나 두부, 콩고기 등은 고기의 식감과 유사하면서도 훨씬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특징이죠. 또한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활용한 요리는 상상 이상의 맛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채식은 건강과 환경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지만 점진적으로 실천하다 보면 건강한 삶과 지속가능한 미래를 위한 최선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한 채식 생활을 시작해보세요. 당신의 삶과 지구 환경 모두를 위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